버튼 하나로 그 많은 설거지를 간편하게 끝내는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는 세제가 특히 중요한데요. 다양한 식기세척기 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기세척기 세제는 타입에 따라 액체형, 분말형, 그리고 요즘 주부들이 특히 좋아하는 타블렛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퐁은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춰서 굳은 밥풀이나 빨간 양념, 삼겹살 기름 등이 잘 세척되도록 기존 자사 제품 대비 성능이 강화되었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 타입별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기세척기는 보통 이 단 또는 삼 단으로 내부가 구분되어 있는데요. 제일 위칸부터 아래로 갈수록 수저, 젓가락, 포크, 가위, 과도, 국자 등 작은 사이즈에서 밥공기, 접시, 국그릇, 냄비, 후라이팬 등 점점 더 큰 사이즈와 부피가 나가는 그릇들을 수납합니다. 그날그날 설거지 양에 따라 식기세척기의 상단부, 중간부, 하단부별로 분리 가동할 수 있으므로 식기세척기 메뉴바 오른쪽에 위치한 부분 세척을 눌러 세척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세제를 넣어주어야 하는데요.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 중 액체형, 분말형, 타블렛형 등 원하시는 형태를 선택해 투입해주세요. 파우더 타입은 구연산염이 물때 제거는 물론 식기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며 베이킹소다와 산소 세정 성분이 엉겨붙은 밥풀부터 기름기까지 말끔히 씻어내줍니다. 세제 사용량은 제품 뒷면에 나와 있는데요. 육에서 팔 인용 컴팩트 식기세척기는 뚜껑 한 컵인 약 십 그램, 십에서 십이 인용 대용량은 뚜껑 두 컵에 약 이십 그램을
세제 투입구의 눈금에 맞춰 투입하거나 뚜껑에 계량해서 투입하시면 됩니다.
액체형은 가루 날림이 없다는 장점이 있고 밥풀 제거와 기름기 세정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자연퐁 액체 세제도 제품 뒷면에 표준 사용량이 표기되어 있는데요. 식기세척기의 세제 투입구에 적힌 눈금에 맞추어 세제를 넣어주세요. 육에서 팔 인용 컴팩트 세척 시 십 밀리리터, 십에서 십이 인용 대용량 세척 시
이십 밀리리터의 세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사용이 편리한 타블렛 타입 세제는 쪼갤 필요 없이 한 알씩 투입량을 조절할 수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기존 제품 대비 효소를 두 배로 늘려
눌어붙고 엉겨붙은 밥풀도 말끔히 씻어내며
식물 유래 세정 성분이 함유되고 여섯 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자연퐁 스팀워시 타블렛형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
세제 한 알 한 알 개별 포장되어 있는데 물에 잘 녹는 필름이라서 따로 벗길 필요 없이 바로 투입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육에서 팔 인용은 한 알, 십에서 십이 인용은 두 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블렛 타입의 세제는 올인원 세제로 린스 효과를 추가하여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타블렛 세제 사용 후 파우치 입구를 밀봉해 외부의 습기나 오염을 방지해주세요.
식기세척기 린스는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잔류 세제를 제거하고 물자국 및 얼룩이 남는 것을 방지해주므로 세제와 함께 사용하시면 물때 자국 방지 효과가 더 뛰어나며 건조에도 도움이 되므로 더욱 좋습니다. 십 인용 이상의 식기세척기에서는 린스가 자동 투입되는데요. 린스 투입구에 린스를 가득 채우면 식기세척기 작동 시마다 정해진 양이 자동으로 투입되며 육에서 팔 인용 식기세척기의 경우 별도의 투입 장치가 없어 직접 투입하거나 세척 완료 후에 린스를 투입하고 헹굼만 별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엘지생활건강 린스의 십이 인용 기준 표준 사용량은 약 이에서 삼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온 가족의 철저한 위생을 위해 한 달에 한 번 식기세척기 청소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식기세척기 청소도 이렇게 전용 클리너가 출시되어 너무 간편한 거 있죠? 사용 방법은 식기세척기에서 식기와 조리기구를 모두 꺼내 비워두고 세제 투입구와 식기세척기 내부에 전용 클리너를 투입합니다. 수온이 육십 도 이상이 되도록 알맞은 세척 코스로 작동시켜주면 됩니다. 투입량은 십에서 십이 인용 기준으로 한 포 전부 투입, 육에서 팔 인용은 절반만 투입해주세요. 이때 식기세척기 바닥에 필터를 분리하여 내부의 음식물 오염 등을 제거한 후 사용하시면 더욱 뛰어난 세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자연퐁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와 세척기 전용 클리너 효과 정말 놀랍죠? 고객의 아름다움과 꿈을 실현하는 최고의 생활문화기업 엘지생활건강.